수많은 청소년들이 도박의 늪에 빠져 있습니다. 초등학생들도 예외는 아닙니다. 도박을 접하는 나이가 낮아지면서 초등학생들도 도박 위험에 노출돼 있습니다. 우리 초등학생들의 도박 문제에 대해 알아볼까요?
네, 다음 뉴스입니다. 최근 온라인 도박, 즉 불법 스포츠 토토에 빠진 10대 청소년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집에 있는 시간이 늘면서 청소년 도박 문제가 더욱 심각해진 겁니다.
누구나 한 대씩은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 그 속에서 학생들은 너무도 쉽게 도박을 접하고 있습니다. 무려 6만 6천여 명의 학생들이 이미 도박에 빠져 있는데요. 도박은 한번 빠져들면 헤어나오기가 쉽지 않아서 성장기 학생들의 정서 상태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과연 초등학생들에게는 예외일까요? 모르는 새 70%에 가까운 학생들이 중학교 이전에 게임 도박을 접했습니다. 아이들이 뛰어노는 평화로운 초등학교의 모습. 이런 모습과 도박, 너무 먼 이야기일까요? 초등학생들은 도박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저희 아빠가 화투 치는 걸 봤어요. 저희는 어려서 상관없는 것 같아요.
돈 내기 하려는 걸로만 들어봤어요. 저희랑은 아직 관련이 없다고 생각해요.
그거 TV에서 카드 게임 하는 거 봤는데. 저희는 아직 초등학생인데요.
아이들의 말처럼 초등학생은 정말 도박과 관련이 없을까요? 도박의 정확한 의미를 먼저 알아봅시다. 도박이란 돈이나 가치 있는 것을 결과가 확실하지 않은 사건에 거는 모든 행위를 말합니다. 경쟁을 포함하는 놀이이며 우연히 이기고 지는 과정에서 마음을 불안하게 만듭니다. 단순히 즐거움을 추구하는 놀이와는 확연히 다르죠. 도박은 우리와 상관없다던 학생들, 그들의 생활 모습을 한번 살펴볼까요? 쉬는 시간 교실의 모습. 동전을 치며 앞면 뒷면의 확률을 가지고 게임을 하고 있어요.
딱지를 치며 뒤집힐지 아닐지 내기를 하지요. 학교 근처에서도 유혹은 계속됩니다. 떨리는 마음으로 인형 뽑기 확률에 도전합니다. 어떤 아이템이 나올까 기대하며 버튼을 눌러봅니다. 동전을 넣고 설레는 마음으로 장난감을 확인해봅니다. 학생들이 무심코 즐기는 이런 놀이들 모두 도박의 일종입니다. 학교 주변 구석구석 도박을 접할 수 있는 곳들은 아주 많습니다. 무심코 접하는 도박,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어릴 때부터 도박에 노출된 경우 성인이 되어서도 도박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한 이른 나이에 도박을 시작한 경우 심각한 병적 중독자가 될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초등학생들은 도박 문제의 심각성에 대한 인식 수준이 굉장히 낮고요. 게임과 도박의 차이점을 구별하기 어려워합니다. 다양한 도박 요소를 접한 학생들은 학교폭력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성인이 되었을 때 심각한 병적 도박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 어렸을 때부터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즘은 스마트폰 때문에 첫 도박 경험 시기가 매우 앞당겨졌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지속적으로 도박을 접할 경우 우리의 뇌는 큰 손상을 입게 됩니다.
뇌는 강한 즐거움을 잊지 못하는 경향이 있어요. 어렸을 때부터 지속적으로 도박에 빠질 경우에 전두엽이 축소되고 보상회로가 강하게 활성화되죠. 전두엽의 기능이 떨어지면 본인의 의지와 생각과는 다른 상황을 잘 참지 못해요. 충동적인 행동이 늘어나고 학교 생활이나 교우관계 같은 일상생활까지 지장을 줄 수가 있죠.
이처럼 도박은 한번 빠져들면 걷잡을 수 없는 영향을 가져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 예방이 중요합니다. 다음 4가지 예방수칙을 꼭 지켜봅시다. 도박 예방수칙 첫 번째, 친구가 같이 하자고 할 땐 거절해요. 친구와 함께하게 되면 더 재미있어서 빠져나오기 힘들죠. No! 라고 거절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다양하고 건전한 취미 활동들을 경험해요. 세상에는 재미있으면서도 건전한 취미 활동들이 많이 있죠. 건전한 취미 활동을 통해 건강하게 시간을 보내봐요.
세 번째, 주어진 용돈 안에서 계획적인 소비 습관을 가져요. 용돈을 계획적으로 쓰면 도박에 투자하지 않겠죠? 꼭 필요한 곳에만 용돈을 쓰는 현명한 어린이가 됩시다. 마지막으로 불확실한 모든 것에는 돈을 걸지 않아요. 운이 좋으면 얻고 운이 나쁘면 잃는 것은 도박이에요. 결과가 확실하지 않은 것에 돈을 거는 건 도박의 시작이죠. 어릴 때부터 도박의 유혹을 차단하고 건강한 성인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스스로 욕구를 조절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어린이가 되길 바랍니다.